다시 국회 문을 여는 조건을 놓고 여야 협상이 또 어그러졌습니다. 경제청문회를 해야 한다는 자유한국당의 조건 때문인데 한국당 빼고 다른 당들끼리 국회를 열지 아니면 다시 협상을 할지 아직 미지수입니다. 이호건 기자입니다.
민주당과 한국당 사이에서 정상화 담판을 중재해온 바른미래당 오신환 원내대표가 오늘 협상 결렬을 선언했습니다.
사실상 결렬, 내 손은 떠났어요. 예, 내가 뭘 어떻게 한다고 해서 될 것 같지는 않고.
핵심 쟁점인 패스트트랙 처리 방식에 관한 문구와 정개특위 연장 문제 등엔 합의했지만 한국당의 막판 요구 조건인 경제청문회 문제에서 걸린 겁니다. 한국당은 대국민 호소문까지 내면서 경제 실정을 따질 청문회가 꼭 필요하다고 했고,
경제정책에 자신이 있다는 정부 여당 아닙니까? 왜 이토록 경제청문회를 못 받겠다는 것인지 답답할 뿐입니다.
민주당은 추경 등 시급한 민생 문제를 미룬 채 정쟁하겠다는 소리냐며 답답하고 뜬금없다고 일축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당을 뺀 국회 소집 가능성을 언급하며 압박에 나섰습니다.
내일 최고위원회에서는 단독 소집 개최 여부 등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좀 충분한 논의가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정상화 촉구 농성에 들어간 평화당과 정의당에 이어 바른미래당도 내일 국회 소집을 추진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하지만 국회가 열려도 한국당 협조 없이는 의사일정 합의나 추경 처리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점에서 여당 원내 지도부는 강대강 대결보단 여전히 협상을 통한 정상화에 방점을 찍는 분위기입니다. SBS 이호건입니다.